독립운동가 겸 승려이시고 시인이신 만해 스님께서는 법명이 용운입니다. 한용운 할 때 용운이 법명이고요. 법호가 바로 만해입니다. 1879년 충남 홍성에서 태어나셨는데 18살 때 아버지와 함께 동학운동에 참여했다가 동학혁명이 실패하자 1896년에 설악산 오세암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 뒤에 1905년에 백담사에서 연곡 스님을 스승으로 출가를 하셨고 만화 스님에게서 법을 받았습니다. 출가 후에는 주로 이 교학적인 것에 관심이 많으셨대요. 그러니까 책을 많이 보신 거예요. 대장경을 열람하시고 특히 한문으로 된 불경을, 야, 이거 한문으로만 돼서는 우리 국민들이, 백성들이 못 보겠구나, 우리말로 옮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용성 스님과 마찬가지로 불교의 대중화 작업에 주력하셨습니다. 1908년에 전국 사찰 대표 52명 중에 한 사람으로 해서요, 일본에 갔습니다. 일본에. 그때 이제 스님들이 한꺼번에 일본 승려들과 함께 일본에 가게 됐는데 그때 그 신문물을 보고 놀라셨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나서 쓰신 글이 조선불교 유신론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스님의 아주 대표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불교 중흥에 대한 스님의 이론과 실천을 총망라한 최대의 불교 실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문장이 좋습니다. 아주 명문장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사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스님은 1910년에 국권을 뺏기자 중국에 가서요, 독립군 군관학교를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거 가서 보시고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군관학교에서 훈련 중인 사람들을 격려를 했죠. 그리고 만주, 시베리아 등지를 또 이렇게 유행을 하셨습니다. 방랑을 하시다가 1913년에 귀국을 하셔서 불교 학원에서 교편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범어사로 들어가서 불교 대전을 저술하셨고, 그 불교 대전뿐만 아니라 저술하시면서 불교의 현실 참여를 많이 주장을 하시고 주변 분들의 각성을 일으킬 수 있도록 독려를 많이 하셨습니다. 1918년에는 월간지 유심을 발간하게 됐는데 이 유심이라고 하는 잡지는 3호를 끝으로 폐간이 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불교에 관한 가장 종합적인 잡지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리고 1919년이죠. 3.1 운동 때는 용성 큰 스님, 그러니까 백용성 스님과 함께 불교계를 대표해서 민족 대표인 33인 중에 한 사람으로서 독립선언서에 서명을 하시고 그때 체포돼서 3년형을 선고받고 복역을 하셨습니다.
뭐 그 안에서의 일화들도 굉장히 많긴 한데요. 어쨌거나 옥고를 치르시면서 강인한 성품을 드러내는 많은 일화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뭐 같이 독립운동한 사람들에게서도 그 기운이 빠지고 절망적인 모습을 보였을 때 그때 오물을 그분들에게 뿌린 그런 사건도 있었고요. 아무튼 이 한용운 스님께서는 이 독립정신이 굉장히 투철하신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926년에는 님의 침묵을 발간을 하는데 님의 침묵을 모르는 대한민국 국민이 없을 겁니다. 예, 님의 침묵은 모두가 다 아는 그런 시인데 이 시를 쓰신 분이 바로 용운 스님이십니다. 이곳에 수록된, 그러니까 님의 침묵이라고 하는 책에 수록된 88편의 시는 대체로 민족의 독립에 대한 신념과 희망을 사랑의 노래로서 형상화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님은 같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습니다 해서 언뜻 보기에는 무슨 사랑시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때 당시의 시대 상황을 종합해 본다면 독립을 간절히 원하는, 나라의 독립을 원하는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쓴 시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1931년에는 조선불교 청년회를 조선불교 청년동맹으로 이렇게 개칭을 해서 불교를 통해서 청년 운동을 강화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월간지인 불교를 인수해서 불교의 대중화와 독립사상 고취에 힘을 쓰셨습니다. 불교의 혁신과 작품 활동을 계속하다가 1944년 서울 성북동 심우장에서 입적하셨습니다. 저희 절하고 가까워서요. 저도 가봤는데 심우장에 가시면 스님의 어떤 모습을 볼 수 있을까, 흔적을 찾을 수 있을까 싶지만 사실은 심우장은 물론 마음은 우리가 큰 스님을 그리는 마음이 있지만 가서 보면은 굉장히 작고 소탈해서 저는 오히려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기회가 되시면 이곳도 한번 꼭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용운 스님의 불교 사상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요. 불교 행정조직 혁신론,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사원 운영의 혁신론, 세 번째가 청년 불교의 재창이고, 네 번째가 선교진흥론, 다섯 번째가 경전의 한역 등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불교라고 하는 종교가 2조 500년 동안 많이 쇠퇴되어 왔고, 그러니 다시 부흥하기 위해서는, 부활하기 위해서는 행정 조직을 제대로 개편해서 체계적인 불교 체계를 갖추자. 그런 다음에 이런 사원 운영도 확실하게 투명하게 하고 혁신을 이루어서 제대로 된 체계 있는 그 불교 종단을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 스님의 생각이셨고, 청년 불교가 제대로 일어나야 불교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선만 강조할 것이 아니라 교도 강조해서 선교가 모두 함께 일어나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역경전을 우리말로 번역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습니다. 불교인으로서 한용운 스님만큼 조국 수호에 대한 열의를 실천하신 분은 많지 않죠. 물론 지난 시간에 저희가 소개해드린 용성 큰 스님도 계시긴 하지만 한용운 스님은 백용성 스님보다 그 15년이나 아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 패기 있고 정말 이렇게 자료를 읽다 보면은 와, 정말 강한 분이시구나. 물론 자비심은 한쪽으로 충만하지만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는 정말 강인하게 외치고 주장하고 그 뜻을 굽히지 않은 분이셨습니다. 특히 당시의 암울한 시대 환경과 관련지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큰 스님의 위대성은 더욱 한층 더 돋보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962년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이 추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스님의 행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만해 한용운 스님의 오도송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아 도처 시 고향, 우리 가는 곳곳이 다 고향일진데 긴 장제 객수 중이라 객은 오래도록 시름에 잠겨 있구나. 일성 할파 삼천개요 큰 소리로 온 세상을 깨우노니 설리도와 편편비라 눈 속에 복사꽃이 흩날리노나. 이러한 오도송을 남기셨습니다. 한용운 스님의 오도송은 바로 고향이 발밑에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눈으로 보니 세상이 모두 나이고 또 진리 그 자체라는 것이죠. 그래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내가 바로 길이고 진리이며 생명이다 라고요. 이때 하얀 눈 위로 복사 꽃잎들이 흩날립니다. 아름다운 풍경까지 담은 오도송이죠. 여기서 꽃은 바로 진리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만해 한용운 스님의 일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해 스님께서요, 이 마취를 하지 않은 채 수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스님께서 만주 땅 간도에 갔을 때 일인데 어떤 고개를 넘다가 괴한들이 쏜 총을 맞습니다. 근데 그 총을 목에도 맞았나 봐요. 그래서 쓰러지셨는데 이제 관통을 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아무튼 어떻게 그 스쳤거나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피가 엄청 심하게 흘러서 혼수 상태에 빠졌을 텐데 이제 의식을 잃었을 때 꿈에 이제 무의식 혼란 상태에서 혼돈 상태에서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난 거예요. 나타나서는 하얀 옷을 입고 꽃을 든 그 아름답기 그지없는 그 관세음보살님이 미소를 지으면서 스님에게 이렇게 꽃을 건넸대요. 이렇게 꽃을 주면서 생명이 경각에 있는데 어찌 이대로 가만히 있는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 목소리를 듣고서야 스님께서 정신을 차려가지고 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피나는 목을 잡고 일어나서 마을에 찾아가가지고 응급치료를 받고, 그리고 또 한국인들이 머무는 곳에 가가지고 수술을 받게 되는데, 이때 의사가 이제 굉장히 큰 상처라는 거예요. 너무 큰 상처니까 그냥은 꼬맬 수도 없고 수술을 할 수가 없으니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선생님께서 절대로 마취는 하지 않겠다, 그렇게 사양을 하는 바람에 할 수 없이 마취를 하지 않은 채 그 뼈를 깎아내서 무슨 이렇게 치료를 하고 봉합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때 옆에 있던 사람들이 그 증언을 하기를 그 생뼈를 깎아내는 소리가 빠각빠각 이렇게 들릴 뿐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큰 스님은 아픈데도 까딱 않고 그 수술이 끝날 때까지 신음소리 한 번을 안 내고 견뎌냈다고 합니다. 그때 의사가 너무 놀래서요. 아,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 인간이 아니고 산부처다. 활불이다. 이러면서 감탄을 해가지고 치료비도 전혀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해드릴게요. 3.1 운동 준비로 그 동분서주하던 그 스님이 그때 당시에 굉장히 부자였던 거부인 민영이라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가가지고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니까 협조를 좀 하라고 이렇게 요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민영이라는 분이 거절을 해요. 거절하니까 스님께서 갑자기 권총을 딱 꺼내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권총을 딱 꺼내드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새파랗게 질려가지고 벌벌 떨면서 알았다고 돕겠다고 이렇게 한 거죠. 그런데 스님께서 힘있게 쥐었던 그 권총을 그 사람 앞에 딱 내려놓습니다. 그 총은 다름 아닌 장난감 권총이었대요. 그러니까 쓸 수 없는 그런 권총이었던 거죠. 탐정 소설에나 나오는 듯한 그런 흥미있는 이야기지만 어쨌거나 스님의 이런 수단, 그러니까 스님은 총을 지니고 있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가짜 총을 갖다가 딱 놓고 <laughs> 어떻게 보면 협박인데 협박을 해서 이제 독립 자금을 얻어내려고 하는 생각이었는데, 하지만 결국에는 보여줬죠. 이 총이 장난감 총이라는 것을. 어쨌든 민영이는 맹세를 했죠. 비밀리에 모든 협조를 하겠다고 맹세를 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비용도 주겠다고 했어요. 그렇지만 이후부터는 나를 찾아오지 말고 내 아들 형식이와 상의를 해서 일을 추진해서 진행시켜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부디 성공을 바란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민형식 아들이죠. 민형식은 이 일이 있은 후에 스님의 절친한 친구의 한 사람이 돼서 물심양면으로 조선 독립을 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요, 이 민형식이라는 사람이 스님을 이제 일생 동안 도왔을 거 아니에요? 스님이 입적하셨을 때 그때는 본인의 몸도 굉장히 불편했는데 불편한 몸을 이끌고 와서 스님의 죽음을 몹시 슬퍼했다고 합니다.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님께서는 제가 이제 스님이 남긴 글을 읽어보니까 그렇게 명문장일 수가 없어요. 스님께서 글을 기가 막히게 잘 쓰셨고 감동적이고 사람의 심금을 울립니다. 그런 분이 그 말씀도 정말 잘하셨을 거 아니에요? 아주 명연설가였는데 스님께서 3.1 운동으로 3년 동안 옥고를 치르고 나온 그 뒤에 한 1개월쯤 뒤에 조선불교 청년회 주최로 기독교 청년회관에서 강연회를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조선불교 청년회가 주최했는데 어디서 했어요? 기독교 청년회관에서 강연회를 한 겁니다. 이때 연재는 철창철학이라고 하는 거였는데요. 강연회장은 초만원을 이루었습니다. 이때 일제의 순사죠. 순경인 미와라는 일본 형사가 감시를 하러 왔습니다. 연설에 조금이라도 그 뭔가 독립이라든가 이런 사상이 들어가면 해산 명령을 내리려고 했겠죠. 현장에서 또 연사를 포박해가는 그런 때였는데 이런 분위기에서도 스님께서는 그 형사, 일본 그 형사에게 거슬리지 않게 하면서 청중들을 열광시켰습니다. 한 2시간 정도 연설을 하셨는데요. 맨 마지막에 스님께서 비장한 어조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개성 송악산에서 흐르는 물은 만월대의 티끌은 씻어가도 선죽교의 피는 못 씻으며 저기 진주 남강에 흐르는 물은 촉석루 먼지는 씻어도 의암에 서려 있는 논개의 이름은 못 씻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그 우레와 같은 박수를 치지 않았겠어요? 오랫동안 그 박수 소리가 지속됐습니다. 이거는 뭐 조선 사람들이면 다 알아듣는 그런 이야기인데 일본 경사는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일본 그 형사까지도 같이 박수를 따라서 쳤대요. <laughs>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명연설가인 그 한용운 스님, 줄곧 비난한 아주 가난했던 그런 생활을 해오셨는데 스님께서는 만년에 이르러서 드디어 성북동 막바지에 집 한 칸을 갖게 되었습니다. 스님이 사신 게 아니고요. 스님께서 어디 거처할 만한 데가 없이 떠돌이 생활을 하니까 보다 못해서 그때 당시에 박응모, 박광, 홍순필, 김병호, 벽산스님, 윤상태 등등이 몇몇 사람들이 이 집을 사서 스님이 거처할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그런데 이 집을 지을 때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볕이 잘 드는 남향으로 집터를 잡자고 했는데 스님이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안 된대요. 왜냐하면 남쪽을 바라보면 바로 그 조선 총독부가 보이는데 차라리 볕이 좀 덜 들고 여름에 덥더라도 북향하는 게 낫지. 내가 어떻게 그 남쪽을 향해서 이렇게 집을 짓겠냐 하면서 동북향 집을 짓게 하셨다는 겁니다. 보기 싫은 총독부 청사를 자나깨나 향하고 살아간다는 게 스님한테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 불쾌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동북향으로 주춧돌을 놓고 집을 세웠는데 이 집이 바로 스님이 입적하실 때까지 머무셨던 심우장이었습니다. 스님이 손수 지은 이 태코는, 그러니까 심우장이라는 거는 소를 찾는 거예요. 찾을 심자, 소우자. 그리고 이 소를 찾는다는 뜻은 결국에는 불교의 마음을 찾는 곳, 그러니까 마음 닦는 곳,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무상대도를 깨치기 위해서 공부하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스님께서는 입적하시는 그날까지 이곳에서 사상을 심화시키고 선을 깨치기 위해서 몸과 마음을 함께 닦으셨던 것이죠. 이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중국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그 왜경에게 검거돼서 마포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르던 애국지사 일송 김동삼 선생이 별세를 하고 말았습니다. 스님께서는요, 손수 그 유해를 인수를 해서 심우장에 그 당신 방에다가 모셔다 놓고 5일장을 지냅니다. 그러니까 독립운동가가 그 이제 별세를 하니까 사람들이 그 유해를 누구도 찾아가려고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찾아가면 감시 대상이 되고 결국에는 붙잡혀 가게 되니까 누가 선뜻 나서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그때 스님께서 가서 그 유해를 모셔다가 심우장에다가 놓고 5일장을 지낸 거예요. 그 5일장 때에 장례 때에 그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몰래 몰래 와서 조의를 표하기 위해서 다녀갔겠죠. 그런데 스님께서 이제 생각하기를 아무개는 꼭 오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꼭 올 거라고 생각했던 모모 인사들이 오지를 않은 거예요. 누가 와서 그분들이 왜 안 오셨을까요? 이렇게 스님께 여쭈니까 스님께서 그 사람들이 뭐 사람 볼 줄 아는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 화장터, 그러니까 홍제동 화장터는 일본인이 경영을 했대요, 당시에. 그래서 스님께서는 거기 안 가고 미아리에 있는 조그만 한국인이 경영하는, 조선 사람이 경영하는 화장터에서 장례를 치렀습니다. 영결식에서 스님은 진짜 그 대성통곡을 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우리 민족 지도자의 유일무이한 위인인 일송 선생의 영결은 민족의 대불행이다. 2200만 결의를 잃는 것처럼 애석한 일이다. 국내 해외를 통해서 이런 인물이 없다. 유사지추를 당하여 나라를 수습할 인물이 다시 없어서 큰 혼란이 일어날 것이니 비통하다. 그러니까 유사지추라는 건 뭐냐면 독립이에요. 독립. 네. 조선의 독립을 이야기하는 유사지추, 그때가 오더라도 혼란이 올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나라의 혼란을 수습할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만큼 존경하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스님께서는 독립 이후에 건국의 대업을 생각하고 그래서 더욱 이 일송 선생의 죽음을 애통해 하셨던 거죠. 사람들은 스님이 우는 것을 그때 딱 한 번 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대목은 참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 그때 스님께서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이야기 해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육당 최남선 선생. 3.1운동 때 독립선언서를 이분이 지었거든요. 그래서 더욱 유명합니다. 하지만 육당 선생은 그 뒤에 또 이런 표현을 쓰긴 참 별로 쓰고 싶지 않지만 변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친일을 하게 되죠. 중추원의 참의라는 관직을 받고 있었습니다. 스님이 이게 너무 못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이미 마음으로 이 육당과는 이렇게 절교를 딱 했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육당 선생이 길에서 스님을 만난 거예요. 근데 스님이 이렇게 육당 선생이 이렇게 걸어오니까 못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갔어요. 아니 보고도 이제 못 본 척 하니까 이 육당 최남선이 막 따라가요. 빨리 가요. 가가지고 따라와서 이제 딱 앞을 막으면서 스님, 만해 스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스님이 그럽니다. 누구시오? 당신 누구시오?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육당 선생이 나 육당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님이 다시 한번 묻습니다. 육당이 누구시오? 이렇게요. 최남선입니다. 잊으셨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스님께서 외면하면서 내가 아는 최남선은 벌써 죽어서 장송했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뒤도 안 보고 가버리시는 거예요. 와, 마음으로 이미 절교를 했고 그리고 친일을 한 사람에 대한 태도는 이미 조선인으로선 끝난 거죠. 그런 모습이 여기에 이렇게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스님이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세계를 여행하며 경험을 쌓고 싶어서 배를 타고 가다가 블라디보스톡에 들렀대요. 당시에 일제의 앞잡이나 친일파들이 스님으로 많이들 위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본 스님들이 많이 이제 조선 땅에 와 있으니까 이제 스님 승복을 입고 다니면은 저 이제 일본 사람인가 한국 사람인가 잘 모르니까 그래서 친일하는 사람들이 스님 복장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진짜 스님인 한용운 스님이 엉뚱하게 친일 밀정으로 몰리게 된 거예요. 승복을 입어가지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블라디보스톡에는 그 독립운동가들이 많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나는 친일파 아니다. 난 일본 승려도 아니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제 그 안 믿고 밀정인가 이렇게 의심을 하게 돼요. 그때 스님이 알겠다고. 그러면 나를 죽여도 좋으니 남의 나라, 그러니까 러시아니까요, 블라디보스톡은 남의 나라 바닷물에 던지지 말고 내 땅에, 조국 땅에 좀 묻어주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 말을 하니까 그제서야 아, 이 스님은 진짜 스님이구나, 친일파가 아니구나 이렇게 알고 그래서 이제 사과를 하고 죄송하다고 하고 사람들이 물러갔다고 합니다. 죽어도 조국 땅에 묻히겠다는 스님의 말씀. 네, 스님께서 당시 얼마나 이 나라를 생각하셨고 걱정하셨는지, 그리고 얼마나 나라를 생각하는 애틋한 마음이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 스님의 시 님의 침묵을 낭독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이 시를 통해서 스님의 그 절절하고 간절했던 그 독립의 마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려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이부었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아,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